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바로 한 사람이 어떻게 해서 자기 인생의 공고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인생을 회복하는가 하는 데 대한 한 말씀입니다. 여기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만난 예수님이 오늘 내가 만난 예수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본문은 간단합니다. 우리 본문을 한번 보면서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기 나온 삭개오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데서 이 사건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가는 중이었습니다. 자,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가셨다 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은 그것은 여리고에 있는 사람에게는 큰 축복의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어딜 가시든지 그 가시는 곳에 하나님의 어떤 계획을 행하시고 어딜 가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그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어떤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계획 없이 그냥 가시는 법이 없단 말이지. 사마리아 수가성을 가는 데는 다 계획이 있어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아무 의미 없이 만난 사람도 아무 없어요. 그 사람을 만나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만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수님은 어딜 가시라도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그 땅에 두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지역을 가시고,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갈 때도 그 사람에게 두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가신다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예배 때마다 찾아오시는 예수님이 이 예배 장소에 오시는 뜻이 있겠지요. 또 이 예배 장소에 오셔서 만나고자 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지요. 그러면 그 예배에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은 이 예배 장소에 있는 사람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합니까? 실제로 이 예배를 통해서 인생이 변화되는 것은 사람이 모여서 사람의 얘기를 한다고 사람이 변화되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이 모여서 좋은 얘기를 한다고 변화되겠어요? 우리 변화 안 되는 건 알잖아요. 대학에서 좋은 강의를 듣고 철학 강의를 듣는다고 변화되는 것은 아니죠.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많은 사람에게 많은 얘기를 하고 좋은 얘기를 한다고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이 그냥 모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로 있기 때문에 머리로 계신 예수님이 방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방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방문하시니까 말씀 중에, 예배 중에, 말씀을 듣는 중에 그 인생이 변화되잖아요. 변화되는 사람이 여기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그 무슨 뜻입니까? 아, 예수님이 하실 사람에게 하실 일을 하기 위해서 예배 때 방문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방문하는 이 장소에 있는 자체는 큰 축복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삭개오를 보세요. 여기 성경에 삭개오에 대해서 <clears throat> 설명을 몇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삭개오는 세리장이었다 그래요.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름에 다 뜻이 있죠. 특별히 또 한자가 있는 사람은 더 그렇죠. 또 뭐 영어 성경 이름 가진 사람도 마찬가지죠. 저도 의자 호자예요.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모르시죠? 얼마나 좋은지. 옳을 의자에다 넓을 호자예요. 의가 넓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름 주신 분이 의가 넓은 인생을 살라 그랬지요. 뭐 그런 뜻으로 여러분 다 의미가 있을 거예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름을 지을 때 그냥 짓지 않습니다. 삭개오라는 이름을 그 부모가 지을 때는 아, 내 아들이 어떻게 살라는 의미를 가지고 지어주겠지요. 근데 삭개오라는 뜻은 청결한 사람, 의로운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기 부모가 이 아들은 앞으로 청결한 신앙을 하면서 의로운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그 아들 이름을 그렇게 붙여줬겠지요. 삭개오도 자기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러나 그가 부모가 지어준 이름의 뜻과는 달리, 자기 이름의 뜻과는 달리 지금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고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면서 국민의 지탄을 받고 부모의 부끄러움이 되고 모든 가족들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이런 삶을 살고 있을 때 자기 이름이 얼마나 부끄러웠을까? 정말 자기 이름을 바꾸고 싶었겠죠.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다 아는데, 여러분들 자기 이름이 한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기도 못할 때 조금 부담스럽지 않아요? <laughs> 좀 모세나 뭐 다윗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좀 이상하게 살면은 좀 부담되지 않아요? 좀 이름 개명하고 싶겠죠? 삭개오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자기 이름대로 살지는 못해도 자기 이름 때문이라도 삭개오는 아마 하나님을 잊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완전히 끈을 놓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볼 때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삭개오가 신앙을 버리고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기로 작정하고 반대로 세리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볼 때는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자기 나름대로는 많은 고민 끝에 그렇게 했겠지요. 누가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무리 나쁜 삶을 살아도 피치 못할 이유는 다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막상 세무서장이 되고 돈도 벌고 부자가 됐는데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행복할 줄 아는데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더 큰 문제예요. 이건 더 큰 문제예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삭개오에게는 오히려 전환의 기회가 됐죠. 만약에 그 삶을 만족했다면 소망이 없습니다. 백성들의 원성을 듣고 미움을 듣고 배척을 당하는 것을 무시하고 그냥 마음 편하게 배짱 편하게 산다 그러면 인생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그것이 편치 않았고 인생의 소망이 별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의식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새로운 삶에 대한 갈망을 하고 있었죠. 삭개오는 원하는 대로 다 됐지만 행복하지 않았을 때 그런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세무서장 이 삭개오가 세리가 되기까지 자기 부모가 얼마나 먼저 말렸겠어요. 자기 결혼했다면 자기 아내가 얼마나 말렸겠어요. 자식이 있었다면 그 자식들이 얼마나 말렸겠어요. 제발 세리는 하지 말라. 세리는 매국노고 우리 일제시대에 그냥 고등계 형사와 같고 일제시대 일본의 앞잡이와 같은 건데 가족들도 다 말렸을 텐데 그걸 뿌리치고 한 사람입니다. 삭개오는 결국 이런 끝에서 오는 허탈감과 소외감과 박탈감을 느꼈겠죠. 삭개오는 자기 영혼의 곤고함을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어요. 그때 욥기서 36장 15절에 보면 사람이 곤고할 때 하나님이 그 귀를 여신다 그랬어요. 곤고하기 전에는 귀가 안 열려요. 삭개오는 그 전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 예수님이 세리도 멸시하지 않고 받아주고 창기들도 받아주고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들도 용서해주고 중풍병자도 고치고 뭐 소문을 들었어요. 그러나 자기 문제가 없을 때는 그냥 남의 얘기야. 아, 그런가 보다. 내 얘기 아니야. 자기가 세리면서도 별 상관없어요. 그러나 자기 인생이 곤고해질 때, 자기 인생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때 예수에 대한 소문 들은 것이 다시 생각나는 거죠. 아, 그가 세리의 인생, 마태의 인생을 변화시켜서 사도가 되게 하고 인생을 변화시키고 일곱 귀신 들린 여자를 변화시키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영으로 다르게 들려집니다. 소망의 소망으로 소문으로 들리게 된 거죠. 그래서 한번 만나보고자 했어요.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그것도 적당히 만나보는 게 아니에요. 왜? 자기 인생이 너무 심각하니까 이대로는 살 수 없다는 거죠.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심각한 고민을 하고 만나보고자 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소원이 있으면은 소원을 붙잡고 소원을 가지고 주님께 믿음으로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또 소원이 있다고 모든 사람이 교회까지 왔다고 모든 사람에게 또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바로 또 소원을 방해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은 그 방해를 이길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소원함이 없으면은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다른 게 있죠. 왜? 자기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 돌아갈 수가 없어요. 왜? 소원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자기 인생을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소원이 강하면 어떻게 됩니까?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